신형 팰리세이드부터 싼타페까지 저격하는 신형 에스유브이들이 국내 상표권 등록과 출시 준비를 진행 중이란 소식입니다. 남자라면 눈독 들일 디자인부터 프리미엄급 실내가 놀라운데 어떤 모델들인지 출시일과 가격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국내 상표권을 출원한 GMC 아카디아입니다. 준대형급 에스유브이로 국내에서도 높은 인기를 예상하는데요. 풀 체인지 팰리세이드보다 십이 센티미터나 긴 오천백팔십이 밀리미터를 마련해 여유롭고 삼천칠십 밀리미터의 긴 휠베이스를 마련했습니다. 디자인은 일반형 그리고 오프로드 강화형인 에이티포 trim으로 나뉘는데요. 전면부에선 육각 그릴이 역동적인 그래픽들과 함께 시선을 끌고 중앙의 GMC 엠블럼은 미국차의 맛을 보여줍니다. 엘이디 헤드램프는 자그마하지만 마치 황소의 뿔처럼 휘어내려오는 디귿자 디알엘이 지엠씨의 family look을 보여주네요. 에이티포 trim에선 축소된 범퍼 크기와 견인고리가 보이죠? 측면은 짧은 앞뒤 overhang이 균형감을 만들어주고 벨트라인이 뒷문을 지나며 치켜 올라가 역동적이며 큼지막한 삼 열 쿼터 글라스는 실내 공간감을 살려주네요. 휠은 무려 이십이 인치의 대형 알로이 휠이 탑재되는데 에이티포 trim은 십팔 인치 휠과 이 점 오 센티미터 높아진 지상고를 제공하고 오프로드 주행에도 적극 대응이 가능합니다. 후면의 경우 이전 세대부터 이어온 디귿자 tail lamp가 배치돼 역동감이 강조되며 진짜로 뚫려있는 사각 쿼드 머플러가 은은한 존재감을 드러내 마음에 듭니다. 실내는 천연가죽과 레이저 etching wood trim, 마호가니 컬러 스티치 등 프리미엄 quality가 만족스러우며 십일 인치 클러스터와 십오 인치의 대형 디스플레이는 아주 시원합니다. 블랙을 주로 쓴 심플한 유아이가 마음에 드는데요. 기어 knob는 column식으로 만들어졌기에 센터 콘솔이 심플하고 수납 공간이 큽니다. 이 열 legroom은 이전보다 삼십육 퍼센트 길어져 여유롭고 삼 열 공간도 인상적이죠. 전 trim의 이 점 오 리터 사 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이 팔 단 자동 변속기와 투입되며 최대 삼백이십팔 마력 사십오 점 일 킬로그램 미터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견인력은 무려 이천이백육십팔 킬로그램이며 국내 기준 리터당 십 킬로미터 수준의 준수한 연비를 뽐낸다 알려졌죠. 국내 출시의 경우 상표권 등록까지 조만간 마무리될 것으로 보이는데 기존 출시된 시에라 이후 후속 모델로 가장 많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빠르면 이천이십육 년쯤을 기대하고 있는데 GMC 코리아 특성상 풀옵션급인 칠천오백만 원에서 칠천구백만 원 수준의 상위 trim 모델 수입을 예상하고 있죠.
잠시만요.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두면 백이십팔만 원 손해. 휴대폰 전환지원금 오십만 원에 인터넷 티비 사십팔만 원, 가전렌탈 삼십만 원, 전화 한 통에 설치 당일 입금. 다른 곳보다 적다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 보상합니다. 이사 대가들의 서비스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이사. 업계 최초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아정당.
두 번째는 GMC 터레인입니다. 중형급 모델이며 전장 사천육백오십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칠백삼십 밀리미터의 덩치를 가져 전장만 보면 현대 투싼과 비슷한 크기지만 전폭은 싼타페보다도 넓은 천구백삼 밀리미터를 확보해 매우 안정적이죠. 디자인은 세 종류인데 오프로드 최적화 에이티포의 경우 오프로드에 최적화된 축소된 범퍼로 삼십이 점 오 도의 진입각을 만들며 붉은 견인고리가 눈에 띄네요. 세 디자인 모두 거대한 육각 그릴과 GMC 엠블럼이 강렬하고 각진 헤드램프는 상하로 구성된 광원과 이를 감싸는 디귿자 디알엘이 강렬합니다. 각진 범퍼부는 툭 튀어나온 비주얼이 재미있으며 고급형인 드날리 trim의 크롬 덩어리도 꽤나 인상적이죠. 측면은 비교적 짧은 overhang과 쭉쭉 뻗은 선들이 정통 에스유브이에 가까운 비주얼을 뽐내는데요. 곧게 세워진 상어 지느러미 C필러는 형제차 이쿼녹스보다 큼지막해 훨씬 강한 이미지를 전달해주고 사각의 큼지막한 wheel house는 오프로드의 이미지까지 전달해 역동적입니다. Wheel house의 경우 드날리 trim은 바디 컬러로 칠해지는데 이로써 보다 도심형의 고급진 이미지를 전달하죠. 휠은 십칠 인치에서 이십 인치까지 제공하며 에이티포 trim은 더 높은 지상고의 전용 서스펜션과 all-terrain 타이어가 투입되네요. 후면부는 길쭉한 tail lamp가 배치됐고 헤드램프와 통일된 디귿자 그래픽이 두터운 면발광으로 빛을 내죠. 실내는 가죽 및 크롬 소재를 선보이는데요. GMC 로고가 박힌 작은 혼 커버에 쓰리 스포크 steering wheel은 금속 소재와 함께 매우 입체적이고 십오 인치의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가 존재감을 뽐냅니다. 기어 knob가 column식으로 마련된 만큼 센터 콘솔엔 수납 공간이 정말 많아 실용적이네요. 이 열 공간이 광활하진 않지만 패밀리카로 충분하며 큼지막한 파노라마 선루프가 눈에 띄죠. 제원에선 기본형 기준 일 점 오 리터 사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과 팔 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되며 백칠십오 마력과 이십팔 킬로그램 미터의 토크를 전륜으로 발휘합니다. 윗등급인 드날리와 에이티포의 경우 사륜 구동을 제공하며 드날리 trim에 Smart Frequency Damper가 탑재돼 승차감에 도움을 주네요. 현재 미국 시장에 출시됐으며 추후 국내 도입 시 사천만 원 초중반 수준 시작가를 예상하는 분위기입니다. 체급 좋은 국산과의 경쟁에서 이 정도 가격이라면 터레인부터 아카디아까지 지엠씨가 여러분을 설득할 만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